삼이라.
아, 개새끼.
왜?
킬딸.
아니, 뭘 킬 딸이야, 씨. 아니, 씨, 어이가 없네? 아, 녹화, 녹화.
뭘 다 나왔는데? 좆도 없어 지금.
아, 야, 전판 녹화할 거야. 아, 개재밌었는데.
아, 그니까 솔직히 그 뭐냐 스카너 스카너 뭐냐.
다이를 찾는 거야?
아, 야, 형, 삼이라 줄까?
운명이잖아.
아, 꺼져. 안 해.
왜, 왜, 왜?
나 산후자 할 거야.
아, 아이, 전판.
안 해, 씨양. 나 그냥 나 일 대일 할래, 씨양. 누가 다 문다?
아니 근데 존나 웃기긴 했어 이어.
그럼 나도 물 거임.
야, 형 뭐 했어? 모데카이저? <laughs>
꺼져. 누가 다 문다? 나도 문다. 씨부방 거. 와봐.
응?
나, 나 원딜 해봐야겠다, 그럼. 아니, 근데 삼이라 나 잘 못하는데, 아이씨.
스타일을 찾는 거야?
야야야 제타야, 이번 거 녹화 좀 해봐.
응.
나
녹화 켰어, 켰어, 켰어. 이미 켰어, 이미 켰어. <laughs> 이미 켰어. 아, 근데 내 아칼리파를 찍었잖아, 근데, 아.
아 그래?
뭔데? 뭐 했는데?
다른 의미로 국밥이.
아, 아, 아!
아니
아, 진짜!
뭐야 이거? 퇴. 저 바루스.
<laughs>
너 해, 바루스.
왜, 왜, 왜? 왜, 왜? 뭔 일이야?
아, 아니, 나, 나, 나 적팀이 제드가 나오면 좋겠어.
아, 뺏겼어? <laughs>
아, 아, 아칼리가 나왔으면 좋겠어. 솔직히 적팀에. 아, 나, 하- 내가 씨발, 나 그냥 처맞고 나 그냥 딜러 거야. 그, 난 딜러 안 지켜.
오케이.
씨발, 전파에도 나 딜러 아무도 안 지켜줘서 존나 쓰- 뒤졌는데, 바루스 당이야.
아니 근데 전판에 존나 내가 혼자 뒤지고 있는데 뭘 씨.
아, 근데 저, 전판에 그래도 꽤 봐주지 않았어?
나 게임 봐줬어.
봐줬는데, 봐, 봐, 아이,
쟤들 쟤들가 미친놈 형만 돌린 거야.
아니, 근데,
그러니까, 나 그게 억울해. 그러니까, 그거, 딜러 스카너가, 너 이거, 너 이거 나 계속 때려야 될 거야.
어.
나 존나 단단해 했는데 쟤들가 음 알바 너 하면서 그냥 What you gonna do 하면서 씨 문도 들고 나만 죽여.
What you gonna do?
아니, 근데 저는 좀 이거 안 지켜줬다는 게 좀 억울한 게요. 저는 아칼리라서 앞으로 가가지고 애들 다 죽여줬잖아요.
그러니까 내가 잘 해줬잖아.
그럼 뭐 씨발 다른 새끼가
왜 나는, 나는 앞으로 가가지고 다 죽여줬잖아.
아 됐어. 나 문도 박사야. 다 꺼져 이 새끼들아.
아, 난, 난 다 해줬어.
이거 쇼메이커도 버린 건데 뭐.
아, 그래. 아니, 근데 칼바람이잖아. 칼바람 아니면 어디서 해?
어 와봐 이 새끼야.
이 맞다 제타야, 이 이번 판 문도 뭘 해도 돼?
응. 어?
버렸어.
뭘 버려?
알아서 죽었네?
바루스 뭐하냐 근데?
뭘 버려요?
나. 아 버려도 돼. 나 그냥 그냥 돌진만 할 거야.
어, 야.
야, 야, 잠깐만. 야, 야, 저 이거, 이거, 이거 연기가 어마무시한데? 알파야? <laughs> 너랑 나랑 연기가 어마무시한데? 이거? <laughs> 야, 이거, 잠깐만, 이거 개 좋은데?
이번판 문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너, 너 그냥, 너 그냥 속박만 걸어라. 아니, 속박이래. 아니, 속박 맞지?
아, 개, 바루스 개새끼야. 개새끼하고 앉아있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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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<laughs> 또 죽었어.
아니,
아,
아이고, 아론이 형.
나만 죽을 수 없다. 바루스도 같이 죽어.
아니,
나만 죽을 수 없음.
아니, 뭐 하세요, 지금?
나만 죽을 수 없어. 나 바루스 어떻게 같이 끌고 죽을 거야. 쟤 나 킬 따냈어.
아, 그래? 야, 이거, 이거, 속박, 이거 뭐야?
<laughs> 미쳤네?
아니, 속박에다가 신드라 게 뭐야?
개사기인데?
와, 개맛있어.
와, 이거 벨공인데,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?
아니, 이거, 잠깐만. 이거, 이거, 씨발, 수학 듣기 존나 좋은데? 진짜? 아, 이거 좀 안 되는데?
아니, 아로현이 문도박사 저렇게 쓰는 거 아니야.
나 먼저 처음 해봐.
문도박사 저렇게 꼬라박 아니고.
우와, 우와, 우와. 아, 문도박사 초반엔 약해.
아, 그래?
어. 초반에는 그 약간 탱이 잘 안 돼. 나이스! 나이스!
좋다.
<laughs> 아니, 신드라 개, 개 좋은데? 나이스!
잘했는데, 바로스? 먹어, 그냥. 얘는 어차피 싫어할 텐데.
와, 나 딜 왜 이래?
오이씨, 뭐야.
야, 나 이거 기절이 빠졌다. 아, 기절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이거 개반데?
아이씨. 못 봤다.
아, 이걸 나한테 쓰네, 공을. 아.
모데카이저 왜 불쌍하냐?
모데카이저가 왜 불쌍해?
쟤 나한테 궁 쓰다가 나 패시브 때문에 궁이 안 터졌는데.
어.
히히. 무지개 반사.
봐봐, 쟤 나한테 또 궁 뺐잖아.
모데카이저 저 병신인가?
좀, 좀 모자랄 수 있지.
근데 멜이 막 처음 나올 때처럼 막 세지가 않다, 디 데미지가.
너프를 시게 먹었으니까 계속. 제 사면 너프 먹었어.
장점인 게 이제 토형밖에 없어. 전형적인 서포터 진짜.
저
뭐야?
아, 아, 잠깐만.
서포터, 저 서포터 안 돼.
아씨, 전멸 이제 돌아가네. 어? 전멸이다 우리.
와!
전멸 아니야. 내가 남아있긴 해.
어, 형 있어도 물몸인데, 근데. <laughs> 아니, 이 형 왜 물몸이지?
죽었다.
오, 반사 잘했다. 아니, 반사래.
용수.
응수. 이래, 내 거야. 이래, 이래. 어, 어수 좀요. 너 많이 뜯지 않았어, 알파?
꽤 찍긴 했어.
아, 저기요. 살려줘! 살려줘! 몇, 몇, 몇이야, 지금?
칠.
칠?
열일곱 개.
칠? 오케이. 많이 뜯었네.
아니 진짜 씨발 나 왜 원딜 안 하니까 나 케이디가 좋냐? 역 같은 거.
칼바람이라 그래. 아. 와, 이게! 아니, 자, 모데카이저한테 불 썼는데 왜 안 죽었어, 모데카이저? 어?
어 그런가?
아니, 뭐지? 아, 모데카이저한테 궁 써졌는데 안 써졌어, 궁이.
근데 계속 걸리네.
나 이거 이제 탱태.
야, 궁 사기당했어.
야, 이게 뭐야 이게.
아!
너 얘 나 끌고 갔는데? 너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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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내가, 내가 먹어야 돼. 아, 형 살아있어? 아니, 우리 걔, 아, 걔, 그냥 말렸어, 지금.
어 살아있는데 죽었어. 왜 말렸냐?
와, 이게.
아, 뭐야.
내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야, 저거 질 수가 없는 조합인데 왜 졌냐 진짜?
뭐가 질 수가 없어?
심지어 딜러 다 나 때문에 치감 갔는데?
아. 아니, 이거 바루스가 근데 딜, 바루스가 잘했는데, 좀?
날 원하지.
어? 우르고 좋다.
어, 르블랑 주시면 안 되나요? 안 되면은 뭐, 자야나 해야겠지.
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.
이미 딜러 있는데?
어? 아, 이미 원딜 있어?
있어 나.
그러면은, 라이즈로 가야겠다. 올 수 있나? 나이스! 아, 이게 안 맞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미라야. 아, 진짜 삼이라, 씨. 야, 이거 끌 수 있는 쪽에 있는 게 차라리 나으려나?
이거 어떻게든 빅토르 죽여야 될 것 같은데? 나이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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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내가 왔어. 아, 씨, 티모.
사미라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맞아. 아, 아쉽다.
몰라.
이거.
다리스 또 죽었네.
<laughs> 사미라.
아, 개새끼.
왜?
킬딸.
아니, 뭘 킬딸이야, 씨. <laughs> 아니, 씨, 어이가 없네?
이건 킬딸인데?
이게 뭔 킬딸이야.
아, 라이즈 하면서 그 라이즈 킬 먹은 딜도 안 나올 거면서.
<laughs> 씨.
그니까.
근데? 그래? 한번 노력해봐야겠네. 카메라. 카메라 드나 걸었어?
뭐야, 지금 왜 이래? 왜 이렇게 아파?
아.
아, 아, 리스가 약간 아, 아, 아쉽다.
와, 진짜 시킬딸.
내 킬딸이야. 계속 kiting 해놨는데.
와, 속방 맞춰놓으니까.
트위치?
미치겠다.
아, 이게 마나가 부족해가지고. 와, 순간 마나 부족으로 이게 안 되네.
쟤나, 아, 안 맞네? 샹.
아리스가 디마이 못하네? 아리스 이거 오세개 quadra kill을 먹었어야 되는 건데?
그, 너무 많은,
뭐야 이거?
와!
에?
트위치 뭐야?
나, 뭐야, 나 배리어 쳤는데 뭐야?
와, 진짜 트위치 뭐야?
아, 여기 원거리들 지옥이야.
아니, 트위치 십삼 사치네. 티모, 티확제, 나, 저, 이거지.
아, 진짜. 아, 또, 또 나만 노려? 개새끼들.
르블랑 나보다 딜 낮기만 해봐라. 아, 그냥 씨에스나 정리해줘야 되나? <laughs> 씨에스가 빠르니까.
아니 씨발 티모, 아니 씨발 티모 트위치 나만 노리는데. 또 나야?
아, 씨, 개 아프네. 아, 씨. 그 트위치 좀 어떻게 해줘.
티모가 너무 문제인데.
아, 잠깐만. 와, 저 티모, 티모한테 당해, 저걸? 아, 아, 도, 속박 걸었어, 속박 걸었어. 나이스! 빼, 빼, 빼.
아, 씨.
아이,
아,
아 지랄.
아이씨. 아니, 왜 이렇게 아파,
이게 피부가 맞냐?
아 저거 따마했는데 빅토르 그거 때문에 E 때문에 E래 W 때문에
아니, 왜, 아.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안돼 저거.
아, 야, 아, 실명, 아. 아, 이 스킬, 이 스킬 덜한데, 이 스킬 쓸 거야. 아. 너 기절 걸려. 와, 르블랑 개재밌게 하네, 씨. 잡았어.
좋았다.
와우.
좋아, 좋아.
티모 원석 제거해줘.
이 기술을 쭉 하자.
미포한테 이- 티모 미포한테 궁을 날릴 수가 없겠는데? 다 그게 있어가지고.
아, 나 가서 씨에스 먹을게.
아, 너무 트위치 써주고. 티모만 없으면 좋겠는데.
이거 할만한데? 나 유치아 큐 갈게.
와, 이거지. 와, 존나 아픈데? 지랄 아픈데요?
와, 씨에스가 녹는데, 아예?
나 진짜 열심히 했다.
야 이래가지고 빅토르부터 잘라야 된다고 얘기하긴 했는데. 근데 우리도 씨에스 잘 챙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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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파, 미포.
이거 씨에스 누가 제일 많이 먹었냐?
나. 아니, 근데 너야.
와, 이거 씨, 뭔.
아리스트 이거 맞아?
아니?
아닌데? 아, 이 새끼.
아, 르블랑 힘 빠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빅터는 내가 잘랐어?
오케이.
미포스 잡았어?
아이씨.
아, 야, 이거 왜 패스, 티모. 아, 야, 이걸!
와.
아니, 아니, 개, 르블랑 개. 아, 나이스, 알파야.
<laughs> 야.
야, 알파야, 너 개쩐다, 진짜. 방금 개쩔었다. 어.
아, 이 새끼들. 나만 때려. 말이야.
잡았어.
와, 이거 니한테 왜 이렇게 센 거야?
할만해.
와, 잠깐만.
니한테 인간적으로 저거는 어, 너무
잡았어.
리, 미포 kiting 왜, 왜 저래?
그거다. 너무 세다.
미포 kiting 일도 못하는데?
가자.
와, 말이 말이 안 되게 세네.
와!
어, 빡빡이 세다.
형이 준 그 킬이 이렇게 잘 컸어.
너무
<laughs>
열알마, 내가.
어, 형, 진짜, 와, 투자 잘했다.
열알마.
<laughs> 와, 씨, 개빡센데, 이거?
야, 저 다리우스 나한테 이거 킬 해주는데, 이 미친놈 저거.
나 할 만큼 했어.
르, 르블랑 개새끼는 뭔 다 킬 딸이냐?
네, 다. 르블랑한테, 그냥 얼마나 할까 궁금하네. 궁금하긴 해.
아니, 나 이십오 어시야. 나 딜러 아니야, 서폿이야. 내가 씨발 서포 대시하면 잘하겠다.
빼자.
티모, 티모 이 새끼는 나만 노리고.
아, 나 죽고서 부활해서 올까? 이거, 나 돈 많은데? 돈 삼천 골도 있어. 부활하는 게 낫겠는데? 나 그냥 들어갈게. 나이스! 아!
티모, 아니 티모 아닌데?
어디 갔냐?
여기 한 명 어디 있냐? 포기했네.
우와! <laughs> Good! 와, 레전드다. 승리!
아, 나 앞에서 그냥 처맞기만 한 것 같은데?
나 이거 했... 나 이십구 호씨야 십 킬이고.
아, 나 이거 딜량 안 나오면은 존나 욕먹겠는데? 아, 뭐야, 르블랑이 나보다 딜량이 높다고?
아니, 애신이 열심히 때린 것 같은데, 때린 것 같은데 탱커보다 딜이 안 나오네?
아니, 나 사천, 사천이나 많다고, 나보다 딜량이? 이 말이 돼?
아니 이십구 호씨라니까? 나 뭔가 이상해.
이거지.
나 티모 때문에 뭘 할 수 없었긴 해 근데.
아, 아쉽네.
나는 오늘 역대급
오늘 여기까지 하죠.
음, 여기까지 하자.
어, 나 더 길어지면 힘들다. 끊어. 와. <laughs>